안녕하십니까, 예민수 앵커입니다. 오늘은 여의도로 돈이 몰려 들어오는 냄새가 좀 난다, 소리가 들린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의도로 돈이 온다. 뭘 살까? 돈이 온다. 근거는 무엇이고 그렇다면 무엇을 살까라는 주제입니다. 여의도는 두 가지 상징적인 장소입니다. 정치의 장소이죠. 국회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한국거래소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 증권시장을 상징합니다. 선거가 있어서 정치로도 돈이 오겠지만 오늘 주제는 그것보다는 주식시장으로 돈이 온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위기가 지난 다음에 개인들의 소위 fresh money라는 큰 손들이 움직이는 걸 시장에서는 늘 주목을 합니다. 지금도 소위 큰 손들이 좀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들을 저희가 받는 거죠. 현장에서 그런 목소리들을 듣고 실제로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들에게 그런 느낌 안 받으세요? 얘기해보면 동일하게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이 좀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여의도로 돈이 오고 있다라는 거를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유를 몇 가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시장이 꽤 많이 올랐고요. 정부의 규제가 강화된다는 겁니다. 부동산이 끝났다거나 주식시장으로의 자금이 완전하게 그레이트 무브가 된다는 건 아니지만 부동산에서 먹을 만큼 먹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다는 아니지만 일정 부분 어디로 투자를 좀 낼 수 있을까? 이렇게 돈에는 눈이 뭐 몇십 개 달렸다 그러잖아요. 그런 돈들은 주식시장으로 좀 오고 있다는 자금 유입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주식시장이 쌉니다. 소위 valuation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PBR을, 자산가치를 얘기하는데요. 순자산가치가 PBR이 1배 미만이면 한국 주식시장은 굉장히 싸다, 이런 평가들을 합니다. 어제 기준으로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서 제가 코스피의 PBR을 확인했더니 0.84배입니다. 굉장히 싼 거죠. 위기가 뭐 IMF 때나 리먼 사태 때 뭐 카드 사태 이럴 때 보면 1배 미만으로 내려가고 0.9배, 이 정도면 어김없이 주가가 이제 반등을 했다는 거거든요. 세 번째는 이렇게 위기가 왔을 때 그게 지나고 나면 주식시장이 꽤 가파르게 상승하더라는 것을 투자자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 학습 효과가 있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 이유에서 여의도로, 증권시장으로, 자금시장으로 돈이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런 그 느낌으로가 아니라 어떻게 지표로, 자료로 확인할 수 있느냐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우선 중요한 거는 부동산에서 사실 얼만큼 돈이 빠졌는지는 조금 추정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물론 주담대출 이런 거 보면 알겠지만 금융시장에서 체크할 때 제일 좋은 거는 바로 이 MMF입니다. MMF. MMF는 money market fund잖아요. 그래서 대기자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뭔가 은행에 놔두면 이자는 안 나오는데 MMF 가면 은행보다는 이자를 준다. 뭔가 다른 쪽으로 쉽게 갈 수 있는 자금을 우리가 MMF라고 하는데, 매일경제신문 3월 4일자 신문을 보게 되면 최근에 일주일간 MMF에서 4조 5천억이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요건 이제 MMF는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MMF로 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걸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뭐가 있어야 그 다음으로 어디 갈 곳을 찾을 거 아니에요. 저수지에 물이 있어야 물을 땡겨댈 거 아닙니까? MMF가 최근에 많이 늘었고요. 단기적으로 일주일만 보면 4조 5천억이 MMF가 빠졌다는 겁니다. 그 돈이 어디냐 가는 거를 확인하면 주식 펀드로 7천억이 갔고 주식 직접 투자로 3조 161억 원이 갔습니다. 말이 되는 거죠? MMF로 최근에 돈들이 많이 들어왔다. 단기적으로 빠졌는데 어디로 가느냐? 그게 증권시장으로 온다는 게 확인이 된다는 거죠. 주식이나 펀드로는 많이 안 갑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뭐 라임 사태부터 해가지고 투자자들의 신뢰를 굉장히 많이 잃었잖아요. 간접 투자 못 믿겠다는 거죠. 니네 뭐 줬더니만 다 개판 치는구나. 그렇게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접 투자에 나서겠다는 자금들로 확인이 되는 거고요. MMF가 빠져서 고객 예탁금이 먼저 늘고 실제로 주식을 직접 사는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요. 주식 직접 투자 여기 3조 원이었는데, 예. 증시 요 기사를 보면요. 이거는 연합뉴스 3월 5일자인데 증시 주변 자금이라고 해서 조금 더 광범위하게 파악할 수 있는 기사들이 있어서 유용합니다. 우리가 이제 현상이 날 때는 지표를 봐야 되거든요. 그 지표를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는 앞서 제가 고객예탁금 얘기했잖아요. 그런 고객예탁금, 투자자 예탁금 31조 말고도 파생상품 거래 예수금, 환매조건부 채권 RP, 위탁매매 미수금, 미수금도 빌려서 주식을 산 거지만 산 거니까 들어가잖아요. 신용융자 잔고, 신용대주 잔고까지를 합쳐서 지금 증시 주변 자금이 124조 원에 달한다. 코로나 충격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상 최대 자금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 기사입니다. 실제로 제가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좀 뽑아봤는데요. 2월 1일부터 3월 4일까지 자료를 검색했습니다. 우리가 설 지나고 와서부터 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좀 한국에서 악화됐잖아요. 2월 1일부터 3월 4일까지 잘 안 보이셔서 색깔로만 보세요. 개인들이 코스피에서 6조, 코스닥에서 1조 원을 해서 7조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은 한 5조가량, 그 다음에 기관들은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한 3조가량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5조, 기관 3조 팔았는데 개인들이 7조를 받았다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통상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 개인들은 이제 오르면서 하고 떨어지면 팔는 구조를 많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개인들을 옛날에 개미라고 폄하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들 자금도 굉장히 좀 달라요. fresh한 머니들이 있는데 개인들이 그걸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걸 보면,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도 최근에 많이 늘었거든요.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황들을 보게 되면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삼성전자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를 보면요. 여기도 색깔만 확인하세요. 삼성전자 매매 동향인데 투자 주체별로 3월 4일 날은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날은 이제 사들어왔기 때문에. 그 밑에 보면 2월 17일부터 3월 3일까지 개인들의 여기가 보면 시뻘가지 않습니까? 계속 빨간색입니다. 개인들이 계속해서 삼성전자를 담아왔다는 거예요. 조금 더 길게 보면 2월 13, 14 이때 좀 뜸했지만 대략 한 1월 22, 3일, 1월 말부터 해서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계속 주식을 담아왔다는 겁니다. 이런 정황들로 인해서 돈이 여의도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자료로 입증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과연 무엇을 살 것인가, 이 돈들은, 이 질문입니다. 일단은 이 질문은 전제 조건을 하나 달아야 됩니다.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더 이상 확산하지 않으면서 주식시장이 바닥을 다지거나 주가가 상승한다는 전제로만 무엇을 살 것인지가 얘기가 됩니다. 만일 미국도 뭐 퍼지고 팬데믹으로 가고 우리도 더 확진자가 늘어서 만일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상태로 지금 더 번진다면 그때는 대기자금이고 뭐고 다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좀 제외하고요. 한국에선 진정이 된다 어느 정도. 그리고 주식이 오른다는 전제하에 뭘 살까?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죠. 왜냐하면 과거도 이렇게 위기가 왔다가 헤어나는 국면에서는 큰 손들은 와서 뭘 사느냐? 대형주를 삽니다. 1등주를 삽니다. 과거 같으면 삼성전자, 현대차, 포스코, SK텔레콤 이런 주식을 샀을 거예요. 지금은 삼성전자와 여타 주식들 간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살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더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다만 지금 주가가 조금 올랐습니다. 액면 분할할 때가 52,000원이었는데 최근에 한 65,000원 갔다가 54,000원까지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액면 분할할 당시까지 갔으니까 조금 매력적이라고 했는데 지금 57,000원까지 올라서 가격대는 조금 애매합니다. 어쨌든 간에 조금 길게 보거나 더 좋은 거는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 더 싸질 때까지 좀 더 기다려도 됩니다. 삼성전자. 빠지면 사실 용기가 없고 불안해서 두려워서 그런 거죠. 야, 65,000원, 6만원 좀 비싸다. 난 55,000원, 5만원 다음 내가 살 거야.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때 빠지면 또 못 사고 불안해하는 게, 그건 뭐 철학적인 또 이 멘탈에 관한 얘기는 좀 다른 얘기고요. 첫 번째로 무엇을 살 것인가? 삼성전자를 살 개연성이 높다. 두 번째는 주식이라고 해서 사실은 그 큰 손들이라고 해서 다 대형주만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결국은 또 이제 중소형주 코스닥 쪽으로도 자금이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소형주를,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자금이 코스닥 쪽으로 들어온다면 뭘 살까요? 위기 이전에 강했던 종목, 센 놈을 사는 거죠. 그거는 역시 전기차, 2차전지, IT 소부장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쪽이 주목을 코스닥 자금은 받는다고 보는 거고요. 한 가지 더 핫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중소형주로 들어오게 되면 뭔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바이오주들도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개연성도 있다고 봅니다. 바이오가 뭐 신약 개발한다고 해서 그랬다가 투자자들에게 뒤통수를 엄청 때렸는데 이제 조금 잊을만 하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또 뭐 코로나 진단시약, 뭐 코로나 뭐 백신 이런 거 만들면서 어쨌든 간에 좀 더 붙여먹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게 보면 예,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 코스닥에서는 2차전지, 소부장, 바이오주, 중소형주 강세 일정 부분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렇게 fresh money들이 들어오고 주가는 대세 상승으로 강력한 장이 한번 올 것인가? 그거는 조금 의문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결국은 개인들의 자금들이 들어와서 시장을 주도하면서 끌어올려가면서 지금 2050, 2200, 3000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결국 그거는 기관과 외국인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이 돼야 하는데, 그러려면 아직 경기나 이익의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이제 이익도 코로나 사태가 1분기 3월, 4월 지나가더라도 1분기 실적은 분명히 좀 부진하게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또 한번 투자자들은 의심을 하게 되겠죠. 경기도 이게 좀 좋아진다고 하는데 진짜 좋아진 건지도 모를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맞았기 때문에 이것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전반적인 상황이나 기업 이익이 확인되려고 하면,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국 기업들이 돈을 엄청 번다, 외국인 자금, 기관 자금이 들어와서 막 주식을 올린다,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fresh money 개인들의 큰손들의 자금에 의한 일부 종목의 강세, 삼성전자가 강력하게 스토리를 만드는 이야기, 혹은 주식시장 전체로 보면 약간의 미니 랠리, 미니 유동성 랠리, 이 정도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예, 돈 냄새를 잘 맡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 여의도로 돈이 몰려오고 있다. 돈 냄새가 좀 난다는 얘기들은 꽤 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여의도로 돈이 오고 있다. 무엇을 살 것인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